한순간입니다. 아니 막 진짜 막 뭐 삼십 층짜리 빌딩 같은 거 무너뜨리는 거 봤죠? 거기다 뭘 딱 해요? 폭약을 딱딱 채워놓고 막 누르면 막 순식간에 쫙 그냥 무너져 버리죠. 허무는 것은 순간적입니다. 여러분, 남을 해꾸지하고 남을 망치고 남을 아주 못살게 구는데 그걸 막 인내를 해가면서 그렇게 하는 경우는 극히 많지 않아요. 드물어요. 그러니까 마귀는 인내 아주 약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 특별히 하니 하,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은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따라해, 낙심하지 말자. 뭐 하지 말자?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가는 게 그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낙심이라는 것은 그냥 마음이 뚝 떨어져 버리니까 순간 포기해버리죠. 그러면 누가 이기게 됩니까? 마귀가 이기게 돼 있어요. 마귀는요, 낙심하는 사람들은 완전히 그냥 자기 밥이에요. 어? 하, 저놈은 내 밥이다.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끝까지 인내한 겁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똑같은 이 모습 이대로 그냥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이대로 가는 거예요. 그걸 누가 이기겠습니까? 그런 사람 못 이겨요. 미안하지만 아무리 대단해도 정말로 인내, 저 그래 뭐 가지고 죽으면 죽었지 뭐. 한 번 죽, 한 번 죽기 두 번 죽나. 나는 하나님 영광 위해서 내 길 간다. 그러고 막 쫙 가는 사람들은요, 아무도 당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영광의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요, 이 마귀를 아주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응? 인내하면서 길게 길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마귀의 권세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가요, 우울증 걸리도록 기도하면 돼요. 마귀가 뭐 하도록? 우울증 걸리게 만들어버려요. 에? 왜 사람이 우울증 걸립니까? 여러분, 우울증 걸리는 사람들은요, 그 예수 믿으면 돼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우울증 걸리는 사람은 자주 걸립니다. 근데 우울증 걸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와서 마귀를 우울증 걸려버리게, 걸리게 만들어버리면 돼요. 어? 마귀를 정신병원에 보내버려요. 마귀를 어디 보내버려요? 마귀를 완전히 그냥 박살나도록 만들어요. 그래, 그거 방법이 뭐냐면은 길게 길게 기도하는 겁니다. 어? 모세가요, 손이 내려올라 가면 아론을 잡아올려버려요. 어, 잡아올려. 마귀가 기겁을 하겠잖아요. 에? 이 지금 아말렉이 이겨야 되는데, 자기 군사들이 이겨야 되는데 모세가 손을 안 내리니까 결국은 패배하고 말았습니다만은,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길게 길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를 영적 침체에 빠뜨려 버려야 됩니다. 에?
마귀를 완전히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마귀의 권세가 넘치지 못하도록 이걸 묶어버려야 돼요. 예. 이게 더 이상 어떻게 활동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의 권세를 묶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이 아름답게 정리가 되려고 그러면요, 기도하는 시간이 길어져야 됩니다. 음? 기도하는 많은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이 모세처럼 기도해서 이 아말렉과 싸워서 이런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아가려고 그러면요, 모세처럼 길게 길게, 시작, 길게 길게, 어떻게 해요? 길게 길게. 그냥 기도 잠깐 하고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좀 눈물도 한번 흘려보고 금식도 한번 해보고 철야도 한번 해보고 하나님 앞에 긴 시간을 우리가 기도하고 앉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주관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요 박균영 집사가 이렇게 보면은 새벽 기도 시간에 저 신월동 이집까지 걸어와요. 걸어오는데 한 시간 걸리거든요. 그리고 또 가는데 한 시간이에요. 그 새벽 기도 와서 요 운동 한 시간 하고 또 가고 이러니까 요즘 보면은 조금 이래 얼굴 색깔이 좀 달라요. 사람이 건강도 그렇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뜨거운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모세처럼 길게 길게 기도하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세처럼 응답이 올 때까지, 승리할 때까지, 이길 때까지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시간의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모세처럼 정말로 긴 시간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지금 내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는 요수와, 요수아 장부를 싸움터에 보내놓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손 번쩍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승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주님 앞에 왔습니다. 오 살아계신 만군의 주 여호와여, 우리의 두 손을 높이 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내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긴 시간 하나님 앞에 두 손 번쩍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들을 기도로 해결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보지도 않고 기도에 대해서 원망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 이 나라와 이 민족의 흥망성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 살아계신 만군의 주 여호와여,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는 우리 자신, 하나님 다스림 속에 있는 우리 가정, 하나님 다스림 속에 있는 우리 직장, 우리 사업장, 우리 나라와 이 복된 민족, 하나님께서 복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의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기도해서 하늘의 아름다운 것들을 받아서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